바람 소리가 이런 숲은 조금 무서워요. 소리가 무서운 소리가 나요. 근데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곳을 걸을 수 있는 게 사실 자주 없어서 이 아부오름 너무 좋았습니다. 지금 비가 오다가 갑자기 해가 났어요. 예! 멋있다. 멋있다. 여기는 가다가 만난 벤치인데요. 여기 앉으면 엄청 멋있는 광경을 볼 수 있어요. 저 반대편 아부오름이 보여요. 아부오름이 도넛같이 생겼거든요. 도넛같이 생겨서 이렇게 가운데 분화구를 중심으로 동그랗게 돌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생겼거든요. 도넛처럼. 그래서 저기 벤치에 앉아서 도넛의 반대쪽을 볼 수 있습니다. 해가 질 때 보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중간까지 왔고요. 여기 앞구리? <laughs> 앞구리. <laughs> 여기가 왜 위험할 수 있는데, 왜냐면은 중간에는 나갈 곳이 없어요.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돌아야 나갈 수 있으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가셔야 합니다. 저 소리도 엄청 크고 바람이 엄청 많이 나고, 바람이 불어서 얼굴에 나뭇가지도 맞았어요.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. 아무도 없어서 조금 무섭긴 해요. 파이팅!
여기가 아부오름의 중간인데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. 내려갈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그게 막혀있어요, 길이. 멋있다. 이렇게 걷다 보면 초지가 많이 보여요. 나무로 땅 구분해 땅 나무가 있고 초지가 이렇게 보이는데 되게 궁금해요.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지. 제주도 특성인가? 아무것도 안 하고 저렇게 예쁘게 남아있는 땅도 많더라고요. 혹시 이거에 대해 아는 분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. 그 숲길을 이제 다 나와서 안 무서운데요. 저기 보면은 사람들이 있거든요. 계속 쭉 걸어가다 보면 저도 절로 가는 거예요. 그럼 이제 내려가는 겁니다. 한 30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. 날씨 파래졌는데 이쪽 view가 제일 멋있네요. 내려가면 됩니다. 바람 부니까 몸무게가 가벼운 분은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. 저도 조심해야 돼요. 여기서 내려오면은 이렇게 나무에 쉴 수 있는 게 있어요. 근데 너무 웃긴 걸 발견해서. 알림! 나무둘레에 철사를 감은 이유는 소가 비벼대서 감았으니 이해 바랍니다. 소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무에 엄청 비볐나 보네요. 소가 나무에 비비면 안 되나? 근데 나무를 사랑하는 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달았으니까 믿어야겠죠? 하, 너무 멋있다. 아무도 없는 곳에 오고 싶으면은 그러면은 이 아부오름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. 사진 찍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의 언택트 아부오름. 언택트. 그럼 오늘의 contactless 아부오름 투어 끝!
멋있다. 아부오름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고요. 여기서 올라간 다음에 한 바퀴 오른쪽 아니면 왼쪽으로 돌면 됩니다. 전체 제가 걸은 게 1.5km 되네요. 너무 재밌었어요. 이게 어른이 앉아있는 것 같다고 해서 아부 오름이라고 합니다.
다 고소한 느낌이 들어오시다가 커피 온도가 좀 내려가면서 산미가 살짝 나오실 거예요. 맛있게 드세요.